예, 오늘 아, 방문하신 분들이 계셔서 좀 소개를 하고 아, 그 다음에 아, 간단한 그 프레젠테이션을 갖고 예, 그렇게 이제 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 캄보디아에서 열두 명의 학생들, 그 다음에 캄보디아에서 오신 분들은 캄보디아 프놈펜 아, 예술대학이죠. 예, 캄보디아 프놈펜에 있는 예술대학의 학생들입니다. 예, 거기 민성기 이사장님, 또 그 아, 부인 되시는 아, 우리 총장님하고 같이 이제 오셨어요. 아, 두 분이 예, 하나님이 세워주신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육군사관학교 졸업하시고 또 부인은 연세대에서 교수 생활 하시다가 아, 모든 거 이제 정년하시고 캄보디아로 가셔서 예, 프놈펜 예술대학이라고 하는 아주 귀한 그런 그 대학을 설립했습니다. 예, 그래서 십몇 년의 이런 세월이 이제 지나고 이 아이들을 이제 한국에까지 이제 초청을 해서 그래서 한국의 모든 것들을 알리고 또 성경을 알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는 그런 좋은 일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아, 이사장님, 총장님, 예, 그리고 우리 학생들 또 같이 인솔해 오신 교사들도 있죠. 예, 다 일어나시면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는 큰 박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Would you please stand up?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You may be seated. 아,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외국분들이 예, 여럿이 와서 같이 예배드리는 거 이번이 처음입니다. 우리 민성기 아, 프놈펜 예술대학 이사장님 나오셔서 예, 간단하게 그 프놈펜 예술대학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하고, 아, 우리 학생들 두 명이 잠깐만 조금 있다가, 오케이, 저기 이사장님만 먼저 올라오시고요. 오케이, you can sit down and we may call you. 오케이. 예, 먼저 하시고 그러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앉을 자리가 없어서. <laughs> 예.
Uh, Tony, would you please come up? Yeah. 어, 방금 소개받은 민성기 선교사입니다. Would you please up? Yeah, come up. 우돔사, you come up. Yeah. You sit here. Yeah. 어, 저희 그 선교지는 캄보디아입니다. 아, 나간 지가 한 십오 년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와 같이 아, 이 년 전부터 우리 사랑침례교회의 주일 온라인 예배를 보고 있다가 작년에 첫 번 한번 방문을 해서 목사님을 안 지가 지금 일 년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우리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오늘 함께 소개를 해드리고, 우리 사랑침례교회가 얼마나 세상을 깨우고 중요한 교회인지를 캄보디아에서도 널리 알려져 가고 있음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캄보디아 케이제이브이 성경에 대한 그 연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어, 캄보디아 프놈펜에 위치한 그 우리 케이제이브이 성경의 스토리는 미국 선교사님이 천구백오십사 년에 케이제이브이로 성경을 번역을 하셨어요. 그 이후에 구십육 년도에 다시 재판이 나온 대한민국과 좀 다른 스토리죠. 여기는 케이제이브이 성경이 우리 사랑침례교회를 통해서 이룩됐지만, 어, 프놈펜에는 캄보디아 그 케이제이브이 성경 자체가 미국 선교사에 의해서 첫 번 번역이 돼서 시작이 되었다. 다음입니다. 아, 저희는 그동안에 일 년 동안, 어, 여러분들이 미디어 선교를 통해서 보내주신 성경책이 무려 삼백오십삼 권이나 되고, 그다음에 성경 필사 노트가 삼백 권이 작년 칠, 어, 지금부터 칠 개월 전에 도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를 가지고 중고등학교 학생들, 그 다음에 대학생들 첫 번 시작을 했는데, 여기 나와 보이는 장면이 오른쪽에 있는 장면이 이제 우리 로니가 쓴, 아, 우리 필사 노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영어로도 돼 있고 크메르어도 돼 있고 또 한국어까지 돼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 세종, 어, 학당이 있기 때문에 한글을 배우는 학생들은 한글로 이를 필사를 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영어 책에 영어 단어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어 단어를 일일이 하나하나씩 해석을 하면서 그 의미를 생각하고 외우는 이 놀라운 일들이 시작이 됐습니다. 현재까지 삼백육십오 일 중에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성령 하나님, 이 세 가지의 타이틀이 전면에 있는 것들을 거의 삼분의 이까지 삼백육십오 일 중에 전부 두 학생은 다 채웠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페이지입니다. 우선 이 성경을, 어, 필사하면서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됐는지, 어, 우선 고등학교 학생 로니가 여러분들한테 간증을 하겠습니다. 로니.
So, good morning. My name is Hui Roni and I'm from Cambodia. So, as a student, I used to have a mindset of waking up in the morning and nothing other than going to school, study hard, and just pushing myself to achieve good grade. I often
어, just hold on. 이거 어떻게 통역을 좀 해주셔야지.
예, 그래서 요거 하면 제가 얘기를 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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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셨구나. 예, 예.
and I often felt tired, stressed, and sometimes just want to give up.
아, 학생 시절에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에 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 노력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종종 피곤하고 스트레스가 많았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습니다.
But everything has changed when I started a new habit, or it also can be meant the school has provided for me to write one Bible verse every day. Not simply just Bible verse itself, but also including the vocabulary and also the reflection of it. At first, to be honest, I was too lazy <laughs> to write it.
하지만 새로운 습관을 시작하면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학교에서 매일 성경 구절 하나를 적도록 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성경 구절만 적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의의와 그에 대한 성찰까지 담겨 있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매일 성경 구절을 적는 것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But as the sign, as the time passes, doing this habit every day gave me another view of my life. All of the reflection that I have written down from all of the verse that I have read in Bible three sixty-five just helped me become closer to God.
하지만 시간이 지나가면서 매일 이 습관을 통해 제 삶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성경 구절을 읽고 이해한 것을 적어놓은 모든 성찰은 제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It also shows me how grateful and powerful God is, and His presence is reminding me that wisdom isn't just for school, it's for life. Bible three sixty-five was thought to be a simple routine, but from day to day of learning each of these new verses truly changed how I study and how I look to life.
또한 하나님의 위대함과 능력을 깨닫게 되었고 그분의 임재는 지혜가 학교 공부뿐만 아니라 삶에도 필요하다는 것을 일깨워 줍니다. 바이블 삼백육십오는 단순한 일상으로 여겨졌지만 매일 새로운 구절을 하나씩 외우면서 공부하는 방식과 삶을 바라보는 방식이 정말로 바뀌었습니다. 여기 열다섯 살 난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여러분들 후원입니다. 아, 네, 우돔사? 네. 다음은 열네 살 난 중학교 삼 학년, 예, 우돔사.
A great morning to everyone. My name is Udomsak. I am fourteen years old and I am a Cambodian student. As a student, I usually feel overwhelmed by the pressures of studying and time management. But then I started a program called three hundred sixty-five Bible, where I wrote a Bible verse every day and reflected on it.
저는 보통 공부와 시간 관리의 압박감에 짓눌려 왔습니다. 그런데 삼백육십오 성경이라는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성경 구절을 적고 묵상하는 것이었습니다.
The verses helped me identify my mistakes, inconsistencies, and motivated me to continue. It encouraged efficiency and humility within me.
그 구절들은 제가 잘못하고 일관성이 없는 부분을 찾아내는데 큰 도움이 되었고 계속 공부하도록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효율성과 겸손함을 키워주었습니다.
The program also improved my study habits, allowing me to better understand and differentiate between the rights and the wrongs. The Bible also highlighted God's love for all, which enabled me to show greater compassion and empathy for others.
또한 이 프로그램은 제 공부 습관을 개선하여 다른 사람들을 더 잘 이해하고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게 해 주었습니다. 성경은 또한 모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하여 더 큰 연민과 공감을 일으켜 키우도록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Writing a verse daily has transformed my routine, providing a moment of clarity, stillness, and truth. This small daily habit had truly had a great impact on my personal life and personal growth.
매일 구절을 적는 것은 제 일상을 변화시켰고 고요함, 진실, 그리고 명료함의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이 작은 일상 습관은 제 삶과 개인적인 성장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것이 간증입니다. 이 두 학생은, 어, 성경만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수학, 과학, 영어, 방금 영어 들어보셨지만 웅변도 잘하고요. 그래서 싱가포르나 미국에 가서 금메달을 수상하고 있는 학생들입니다. Thank you. <clears throat> 예, 이것이 저희의 그, 어, 학생들의 현재 수준 상태입니다. 어, 이 학생들은, 어, 장차, 어, 졸업하면은 우리 대학교로 입학을 하는 학생도 있고, 그 다음에 법과대학이나 의과대학으로 가는 그러한 길목에 있는 귀한 학생들입니다. 이 학교 이름은 엘드림 인터내셔널 스쿨이에요. 그 엘드림 국제학교입니다. El은 하나님, 드림은 꿈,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학생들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아, 뭐 나온 김에 제가 엘드림 선교의 발자취를 간단하게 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저희는 아까 목사님 소개하신 대로 육십오 세에 어, 캄보디아로 가게 되었습니다. 다음. 어, 저희가 육십오 세에 자비량 그 선교사로 또 인터서브 선교사로 이제 파송을 해서 첫 번 도착해서 일 년 만에 세워놓은 두 집이 보입니다. 첫 번째 가운데 있는 집은 유치원. 이 유치원은 한국으로 치면은 구로공단에 위치하고 있는 유치원입니다. 다음 오른쪽에 있는, 어, 이거는 대학교 구 층을 우리 한국으로 치면은 서울 광화문에다가 세워놓은 예술대학입니다. 다음. 여러분들 캄보디아는 어디에 있는지 다 아시겠지만 여기서 비행기로 다섯 시간 반 서남쪽으로 내려가면은 캄보디아 동남아시아 인도차이나 반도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캄보디아가 아마 선교 역사에 있어서는 서진 선교의 한국 다음에 중요한 거점이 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 캄보디아는 전통 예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앙콜왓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화, 예술 측면에서 대단한 그 능력을 가지고 있는 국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엘드림을 통해서 교육과 문화예술을 회복시키자 하는 것이 저희 사역의 주요, 어, 전략입니다. 다음. 저희가 도착하자마자 육 개월 후에 우리 캄보디아의 현재, 어, 정치 체제는 입헌군주국입니다. 뭐 쉽게 일본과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왕이 있고 그 다음에 총리가 정치를 하는 이러한 체제. 그 국왕이 탄신 기념일 날 저희로 하여금 왕궁음악회를 하도록 초청을 해서 정말 놀랍게도 저희가 첫 번 선교지에서 안착을 하는데 귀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음. 교육사역입니다. 다음. 앞서 얘기했던 구로공단 이 층 건물은 드디어 오 년 만에 오 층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서 유치원만 있던 것이 초등학교가 되고 초등학교 육 년을 거쳐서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자리매김을 하는 도중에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코로나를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 년 반 동안을 정말 유일하게도 저희 학교만이 온라인으로 수업하고 온라인으로 시험치고 온라인으로 졸업시키는 아주 유명한 학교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캄보디아 교육부에서 모범학교로 지정을 받게 됩니다. 다음. 그래서 처음에 유치원 원장은 현재 프놈펜 예술대학교 우리 이찬회 총장이 시작을 했고, 초등학교는 제가 교장을 했습니다. 이제 모든, 어, 교장은 전문가인 최지호 교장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제, 어, 대학교가 십 년이 지나면서 대학에서부터 대학교로 발전을 합니다. 대학에서 대학교로 발전하는 데는, 어, 단과대학이 다섯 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단과대학이 교육대학, 아이티대학, 그리고 음악대학, 그 다음에 디자인대학, 무용대학, 이렇게 다섯 개 단과대학이 돼서 드디어 이 년 전에 university, 그러니까 종합대학교가 되었습니다.
열악하지만 한국으로 비교를 하면은 예술의 전당에 있는 한예종과 같은 종합대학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종합예술대학교, 프놈펜 예술종합대학교, 이렇게 기억하면은 매칭이 되겠죠. 그렇게 발전을 했습니다. 저희는 가자마자 시작한 것이 문화예술을 통해서 예술을 전하자. 이것이 저희의 큰 테마였습니다. 다음, 다음입니다. 다음. 그래서 가자마자 어린이날 사생대회를 시작을 했어요. 이 나라의 어린이날은 유월 일일입니다. 저희는 방정환 선생이 한 오월 오일이 어린이날. 그래서 어린이날마다 오백 명의 유치원, 초등학교, 중고등학생들을 전국에서 competition, 사생대회의 경쟁을 통해서 이러한 활동을 하기 시작해서 지금 현재 제칠 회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음. 어, 드디어 음악이라는 것을 접목해 가지고 가장 하이라이트로 되는 것이 심포니 오케스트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프놈펜에 없던 프놈펜 심포니 오케스트라를 천구백십구 년에 창단하게 됩니다. 이 오케스트라가 우리 음악대학의 졸업생들로 하여금 활동할 수 있는 주요 공간이 되겠지요. 그러니까 연거푸 우리가 사역이라는 거는 그냥 배출해서 내버리는 게 아니라 열매를 끝까지 키워나갈 수 있는 길을 찾는 것입니다. 현재는 금년 십이월 십구일 날 제오 회 프놈펜 심포니 오케스트라 정기 연주회가 있습니다. 다음. 이와 어울려서 체육 분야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첫 번 시작한 것은 프놈펜 배드민턴 경연대회가 지금 시작돼서 제이 회를 마쳤습니다. 저희가 원하는 것은 아까 다섯 개 단과대학에다가 체육대학을 연결시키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한편 이 디자인 분야, 여기에 되는 것은 국제대회를 드디어 작년에 시작을 해가지고 프놈펜 디자인 포럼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칠 개 국가에서 예, 발표회를 갖고 전시회를 하는 이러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한편 저희가 삼 년 전에 세종학당 신규 지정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예술 이러한 것을 접목시킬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다음, 다음입니다. 이 일을 계속 한국과 캄보디아의 연결고리를 만들기 위해서 매년 십이 명에서 십오 명에 해당되는 학생들이 실제 한국에 와서 한국 탐방 프로그램을 진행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온 열두 명의 우리, 어, 중고등학교 학생, 대학생들은 제육 회 우리가 케이에스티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오게 됐습니다. 정말 사랑침례교회에서 이름 그대로 사랑으로 우리를 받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아유, 듣고 있자니까 제가 좀 부끄럽네요. 예, 너무나 큰 비전 이런 거를 육십오 세에 이제 가셔서 이렇게 큰 거를 만들어 놓으신 게 이게 하나님의 큰 기적이다 이런 생각이 이제 듭니다. 우리 민성기 이사장님, 그 다음에 이찬회 총장님 부부신데 일어나시면 다시 한번 큰 격려의 박수 한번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일 년 전에 저희 교회를 이제 방문하셨을 때, 예, 그냥 첫 만남을 가졌어요. 예, 그리고 아, 우리가 아무래도 좀 성경을 보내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이제 한영대학 성경을 지금 보니까 한 삼백오십여 권, 또 그 다음에 필사 노트가 나와서 필사 노트를 한 삼백여 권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이게 이렇게 아이들에게 큰 힘이 됐다고 하는 이런 좋은, 아, 소식을 접하게 돼서 정말 감사하고, 아, 우리가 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이것도 좀 생각하는 그런 계기가 좀 된 것 같습니다.